우리의 일상 속에서, 가족들과의 관계들 속에서, 교회 안의 성도들 간의 관계들 속에서 일어나는 소통의 문제들, 이해의 문제들의 중심에 이런 나의 고집과 생각들이 있지 않냐는 거예요. 그런데 이런 생각과 고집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? 그 생각과 고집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틀렸다고 생각하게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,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분의 뜻을 온전히 살아내는 것, 그것들이 우리에게 어렵고 힘든 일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. 계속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고집과 생각대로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부인하고 살아가다 보면 결국 하나님이 틀렸다고 이야기하게 되는 우리가 되는 것이 시간 문제라는 것을 하나님은 아시는 겁니다. 그 고집들, 그 생각들, 그 자존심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하나님을 얼마나 믿는지를 고백하는 도구들이 되어야 돼요.